확실하게 현재 맵 밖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이 확인했을 때도 현재 저 맵 밖에 있고요. 아마 들어가면은 브라보 벙커 그 이 층으로 들어갈 거예요. 아니, 문은 열려 있을 거야. 왜냐면 그게 저장이 돼 있기 때문에. 몹이 없어! 아! 몹이 없어요. 몹이 하나도 없어요. 아, 왜지? 야, 이거 버그 개사기잖아. 아니, 저번에 스카 열 개 왜 버린 거야? 나와봐. 열어 상관없잖아. 와, 그냥. 와, 그냥, 일로와. 일로 오라고, 제발, 그냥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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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와. 야, 이거 미쳤다. 제이랑 호화가 있는데, 어? 그걸 왜, 그걸 왜 그렇게, 어? 모릅니까? 오늘 편집해서 해줄게. 내가 또. 내일 또 여섯 시에 올라가게 내가 해줄게, 또. 제가 또, 아, 한다면 하는 성격이잖아요. 그렇죠? 여러분. 자, 여러분 정확하게 사이렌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다시 시작 계속 누르고요. 자, 일단 십 초 동안 계속 누르래요. 자, 일단 십 초 동안 눌러주고요. 그러니까 와이파이를 이제 슬슬 연결해주고. 핸드폰밖에 안 되는 게 조금 개쌉 오바긴 한데요. 괜찮아요? 음, 그럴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딱 들어가면, 자, 일단 삼 층에 왔고요. 세이브 포인트 현재 만들어 놨고요. 자, 일단은 조금 쫄리니까 둘러보기를 쓰죠. 좀 기다리죠. 둘러보기 한 번만 쓸게요. 자, 일단은 해보지 뭐. 자, 둘러보기 했을 때 없네요. 네, 없는 거 확인했어요. 앞에 앞쪽에 없죠. 지금 현재 없어요. 없는 거 확인했으니까 자가치유로 바꾸고요. 수류탄 내비두고 먹을 거 좀 먹고 갑시다. 바깥으로 저거 유인하라는 거잖아.
이거 던져서 맞히면 되는 거 아니야? 너 나와봐. 아, 씨발, 문 닫혔는데? 아, 이렇게 해서 유인한... 안 무서운데? 우엄마. 아, 여기까지 끌고 와서 때렸어야 됐어? 아, 내가 조금 빨리 때린 거네. 야, 근데 이렇게 쉽게 깨진다고? 아니, 한 번에 됐을지 어, 한번 보죠. 됐네요. 자, 됐어요. 바로 됐어요. 아주 완벽하게 됐어요.